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현실을 잠시 멈추고 새 은혜를 얻기 위하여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서 어떤 문제와 사건과 어려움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확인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모든 삶을 덮어주시며 또 하나님의 사랑과 그 축복이 우리에게 사실적으로 체험되어지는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민수기의 말씀을 통하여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구체적인 말씀과 은혜를 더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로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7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와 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네, 오늘 민수기 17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아론의 지팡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지파별로 지팡이를 가져오게 하시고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게 하고 꽃이 피게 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원망을 근절하도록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먼저 하나님께서 직접 아론 자손의 제사장됨을 강조하면서 확인해 주셨습니다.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이 되고 성막에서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두 번의 사건을 통해서 이미 강하게 말씀하셨죠. 한 번은 소수의 리더들이 반역을 행한 사건 때이고 두 번째는 회중들이 반기를 들었던 사건 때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아론 자손의 제사장됨을 강조하면서 확인시켜 주신 겁니다. 민수기 17장 1절부터 3절에 레위 지파는 아론의 이름을 쓰고 지파별로 13개의 지팡이를 언약궤 앞에 두었죠. 언약궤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가장 거룩한 곳이었습니다. 17장 5절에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이름을 새긴 지팡이를 가져오라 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아론의 제사장됨을 확인시켜 주심으로 이스라엘의 다른 사람들이 아론을 향해서 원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17장 8절에 보니까 지팡이를 언약궤 앞에 둔 다음 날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아론의 이름이 새겨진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은 겁니다. 이 지팡이는 아몬드 나무로 만든 지팡이였습니다. 지팡이로 만들었으니까 이미 생명이 없는 것이 분명하고 땅에 묻은 것도 아닌데 그 지팡이에서 싹이 난 부분이 있고 또 꽃도 폈으며 개역성경은 살구나무라고 번역했지만 아몬드 열매죠. 아몬드 나무라는 것이 맞습니다. 아몬드 열매가 맺힌 부분까지 있었습니다. 하루 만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이 아몬드 꽃은 흰색의 꽃으로 레위 지파가 순결하고 거룩하게 하나님 성막의 일을 행할 사람이며 자손임을 상징하는 거였습니다. 이 단어는 지켜보다, 지키다라는 의미의 단어와 자음이 같은데요. 그래서 아론의 지파가 다른 이들이 성막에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거룩을 지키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감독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인에 확인에 또 다짐에 다짐을 더한 것이죠. 이것을 본 다른 지파 사람들은 이제 아론 집안의 제사장직 수행에 대해서 더 이상 원망하지 않고 확실하게 인정을 해야 됐습니다. 그렇게 원망하지 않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익한 일이었죠.
원망이 근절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론의 아몬드 지팡이 사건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언약궤 앞에 아론의 지팡이는 어떤 의미일까? 민수기 17장 10절에 아론의 열매가 맺힌 지팡이를 언약궤 앞에 두라고 명하셨습니다. 증거궤 앞에 두라. 이것은 매우 엄한 명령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의 제사장직을 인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했죠. 아론이 뛰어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막의 거룩함, 구별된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리더만 보면 안 됩니다. 그 리더를 세우신 하나님을 보아야 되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중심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17장 13절에 하나님께서 아론의 제사장직을 확인하셨을 때 백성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 두려움은 맞습니다. 그들 안에 성막에 하나님이 계셨고 항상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아론의 임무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는 그대로 유지되고 지속되어야 했습니다. 아론 집안의 제사장 직무의 중요함과 그것을 인정하는 중요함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제자와 사도들에게 이어지고 오늘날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합니다. 말씀이라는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도들에게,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자기들의 멋대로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때 사람에게 초점이 맞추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이 맞추어진 것임을 명심해야 됩니다. 목사가 아닙니다. 그가 전하는 말씀을 통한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의 권위는 없죠. 그러기에 목사의 일상은 권위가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면 그것에 대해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죠. 아론의 지팡이를 언약궤 앞에 두어야 하는 이유죠. 목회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항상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두려움으로 따라야 하죠. 목사에 대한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순종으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론의 지팡이를 언약궤 앞에 둘 정도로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아론의 제사장 직무에 대하여 확고한 인정하심을 보았습니다. 12지파의 지팡이를 가져오게 하시고 아론의 이름이 쓰여진 지팡이에 아몬드 싹과 꽃과 열매가 맺히게 하심으로 아론의 제사장 직무에 대한 확고한 인정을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아론의 지팡이를 거룩하고 거룩한 언약궤 앞에 두게 하심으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죠. 우리는 교회에서 리더만을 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회자의 말씀을 목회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해야 됩니다. 목회자 본인도 성도도 그래야 되죠. 오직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 우리 모두가 순종해야 됩니다. 오늘 아론의 지팡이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축복의 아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역사하시는 그 중요한 은혜가 놓쳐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중심이 지켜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또 제사장된 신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들에게 순종하게 하시고 또 그 리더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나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 기도합니다.